안녕하세요, 난동파이터입니다. 일단 삼 회차 시작을 하고요. 어, 저번부터 방송을 쭉 보니까 어, 발음이 엄청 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옹알이 좀 덜하게 발음을 좀 또박또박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평생을 이렇게 살아오니까 <laughs> 이게 말을 사람들끼리 막 얘기할 때 되게 또박또박 하려고 노력하지는 않잖아요. 어, 근데 또 이, 이렇게 또 녹화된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엄청 옹알이를 해대네요. 일단 그렇게 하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잠깐 택배가 와서 살짝 끊었습니다. 발음을 또박또박 해야 되고 옹알이를 들어야 되고 뭐 리액션을 하더라도 아, 혼자 떠드는 듯이 하니까 되게 혼자 또 중얼중얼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때리고 때, 때려야겠지? 응. 아, 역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아, 말을 뭐야 뭐야 우, 우, 우. 말을 똑바로 하는 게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 어, 아, 이건 또 어, 맞고 때리고 어, 뭐, 뭐가 위에 쌌는데? 뭐, 아니? 예. 일단 뭐 제가 평상시에 <laughs> 말을 회의나 이럴 때는 모르겠는데 평상시에 말할 때는 되게 또박또박 막 이렇게 정직하게 하는 스타일은 좀 아니라서 되게 말도 좀 빠른 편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말이 좀, 오! 말이 좀 많이 새요. 게다가 어, 이 게임, 이 게임 뭐랄까, 아, 되게 손이 많이 타잖아요. 이게 손이 많이 타니까 말이 더 새. 말을 제대로 하고 싶어도 <laughs> 아, 쫄아가지고 어, 당황하다 보면 어버버버버 하게 되는데, 솔직히 지금도 녹화하고 나면 또 웅얼웅얼 어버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이게 처음 하는 거니까 원래는 자막으로 어 뭐야 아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어? 아, 애들이 맷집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 맷집이 원래 이렇게 좋은 건가? 첫 판부터? 아, 맷집 엄청 좋네. 아무튼 그 뭐야 방송이 처음에 자막으로 하다가 모바일 게임이나 이것저것 테스트 삼아 해봤거든요. 예, 근데 하다 보니까 아, 이 음성만은 좀 못한 것 같아요. 이 감정 전달도 그렇고, 음, 특히 자막할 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음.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아, 화살? 화살?
화살인가? 이거 예. 아, 뭔데 이거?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어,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거? 아니 뭔데? 하... 아, 뭐 저기 저런 게 나와. <laughs> 아, 아 일단 어, 말씀을 드리면, 예, 이 자막이 아무래도 좀, 음, 좀 뭐랄까, 목소리가 못한 것 같아서, 이 마이크도 이 PS4 기본 마이크다 보니까 주변 목소리도 되게 많이 들려요. 아, 목소리도 많이 새고 음질도 안 좋고, 예. 그래도 일단은 무조건 목소리를 하고 싶어서 나중에 뭐 마이크 장비가 더 좋아지긴 하겠지만, 어, 더 좋아지긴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좀, 예, 좀 약간 이 모양일 수도 있어요. 뭐 나중에 근데 들어보다 보면은 또 추억이 되겠지. 예, 추억이 될 거라고 한번 믿어보고. 어, 근데 걔 두 마리 아니었나? 아, 저기 한 마리 또 있다. 둘, 셋. 걔를 먼저 잡고, 하나, 둘, 셋. 이게 보니까 구르기를 많이 쓰는 이유가 있네. 이게 막기는 밀리기도 경직도 되게 심하고 또 이 튕겨나가니까 이 맞아 죽기 좀 쉬울 것 같아. 그래가지고 회피를 좀 많이 쓰는 것 같네. 이 회피를 잘 써야겠구나. 아, 근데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아, 또 무섭다 이거. 어? 뭐야? 아이씨. 피하고? 어. 우, 우. 때리고? 때리고? 때리, 때리고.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는 이제 알겠는데, 아, 벌써 피가 많이 달았다. 음.
아, 변신하기 전에 죽여버리면 되네. 오케이, <laughs> 변신하기 전에 죽이면 돼. 아, 변신하면 똥되네. 음. 아, 저런 방송 보니까 이 똥되네라는 발음이 돈되네로 들리더라고요. 아, 발음이 이렇게 후죠. 아, 지금도 발음이 후질 겁니다. 분명히. 게다가 또 겨울이니까 원래 약간 비염이 있는데 엄청 코맹맹이 소리예요. 음. 또 듣기가 많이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일단 올라가면은, 음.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 막혔고 내려가다 보면 딴, 딴 길 가야 되는데 여기 왜 온 거야 그럼? 활 먹으러? 아, 저 활, 활 먹으러 왔나 보네? 어? 딴 데 길이 있는 건가? 어, 여, 여기는? 벽, 벽이야? 어? 아, 음, 비밀의 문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지. <laughs> 음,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 게임 업계에서 굉장히 오래 일을 했었고요. 일을 했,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게임이 게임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서 일단 방송 겸 게임을 좀 즐기자는 취지에서 이거를 시작하게 됐어요. 예. 그 게임이 원래 처음에 되게 좋아서 보통 업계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처음부터 그냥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 뭐 게임 업계로 시작하는 분들은 좀 드문 것 같고, 그냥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지? 이거 무슨 소리 났는데? 아, 뭐, 뭐야? 뭐야, 뭐야? 뭐 있나? 어? 어, 뭐, 보통, 아이고, 쫄리냐? 어, 뭐 보통 이렇게 게임을 좋아하다 보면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또 만들다 보면은, 예, 또 정직하게 또 안 되는 게 또 게임 업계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 또 일이 되고, 일이 되다 보면 또, 또 예전하고 또 처음에 취지랑 다르게, 예, 계속 뭐 감각도 이렇게 뭐 감정도 없어지고, 예, 일이 일로 다가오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부터는 게임을 아무리 해도 재미가 별로 없더라고요. 예. 물론 뭐 다른 사람들하고 하니까 또 하긴 하는데, 예, 그 게임을 즐길 수가 없게 됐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게임을 뭐 하더라도 시스템을 어느 순간 분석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게임을 뭐 이제 뭐 일적인 부분으로 뭐 이렇게, 예? 뭘 하고 있다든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재미가 점점 없어졌고, 음. 근데 지금은 완전히 일로 놔버리고 나서 또 해보니까 또 이제 슬슬 게임으로서 다가오고 하니까 좀 기분이 좀 좋긴 하네요. 예.
그래서 일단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게임도 한번 해보고 있는 거고요. 음. 근데 솔직히 이 컨트롤 자신 없어요. 왜냐면 원래 약간 이렇게 뭐랄까, 어, 뭐 하나하나를 몸으로 좀 익혀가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또 긴 이 솔로인 게임은 또 거의 안 해요. 예, 보통 뭐 엘오엘이나 오버워치 같이 빨리빨리 싸우고 빨리빨리 결과 승부가 나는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긴 게임은 하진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사놓고 짱 박아 놓거나 이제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또 이렇게 또 하다 보니 음, 재미있네요. 재미있고 나중에 좀 멀티로 되면 멀티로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 보니까 뭐 피에스엔이라고 또 사야 돼요, 계정을. 예. 근데 일단 하지 않아서 이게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뭐 나중에 보니까 뭐 암령이라고 또 쳐들어와 가지고 뭐 다른 유저들이 난입하고 그런다는데, 어, 그건 되게 신선할 것 같아요. 예. 물론 맞아 죽겠어. 뭐 진행도 방해되고 힘들다고 하는데, 음, 뭐, 뭐 어떻게 되겠죠. 음. 근데 길이 어디지? 도저히 못 찾겠는데? <laughs> 이거 올라갈 수 없는 건가? 응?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돼? 아, 벌써부터 난관이다 이거. 어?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아, 아닌가? 아, 아니, 아닌가? 아, 도대체 넝, 넝쿨 타는 기능까지는 없겠지? 음, 이거 뭐 오늘 플레이는 헤매, 길 헤매다 끝나게 생겼네요. 아, 사실 이거 산 거 중에서 블러드본이란 게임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더, 더 끔찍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 다크소울 쓰리는 많이 라이트해진 건데, 그 전에 비해서 그 블러드본 같은 경우는 좀 엄청나대요. 보스 피도 많고, 어, 보스와의 대전이 엄청 힘들어가지고 게임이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라고 하는데, 아, 이거 또 있구나. 아, 이쪽 길이 있었네. 아, 반대쪽 길이 있었어. 예, 일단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배, 이 사람들 배야. 아, 우, 어우. 뭐야, 또 있나? 다 죽여놔야지. 어, 이것도 피하는 연습을 하자. 피하고 때리고. 아, 뭐야. 피하고 때리고.
이게 이 먹는 버튼이랑 에스트병 쓰는 건 진짜 조심해야겠어요. 아, 왜 이렇게 무덤, 무심코 이 네모 버튼을 되게 많이 누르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 뭐 자꾸 누가 이렇게 으르렁대. 때리고? 어. 어? 뭐 더 있는데? 아, 아닌가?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어, 아, 때릴 수 있는 거고? 지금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좁아 보니까 무섭지? 아, 이게 왠지 무섭다. 건빵 필승. 또 있나? 어. 아, 이거 못 먹겠지? 계단 있고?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 씨. 아, 심장이 아주 그냥. 음. 유해를 조사, 화염병. 장비는 안 돼요? 어, 구르는 걸로 깨지는구나. <laughs> 음. 아, 이 긴장만 되면 또 어느 순간 옹알이를 하고 있네. 아, 이 버릇은 아마 한동안 안 고쳐질 것 같아요. 하면서. 음. 아, 계단 타고 가면 무서운데. 뭔가 있겠지? 밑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아, 뭔가 어디? 아우. 아따, 화살 있네. 아이씨, 어쩌, 어쩌라고, 아. 아, 머리 활 꽂힌 거 봐. 오호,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지? <laughs> 어, 그냥 지나갔는데 어떡하지? 어, 지나갔는데 어떡하지? 지나갈 수 있는 건가? 아, 뭔가 엄청나게 꼬인 기분인데? <laughs> 아, 뭔가 엄청나게 꼬인 기분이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아, 이게 뭐야? 다 몰고 댕긴다. 아, 살려줘. <laughs> 이거 어떡하지? 어, 내려와, 내려와. 야, 이거 좋은 방법이다. 어, 아닌가? 하, 근데, 아, 저장 포인트도 없고. 어떡하지? 아, 나도 모르게 그냥 <laughs> 기어 내려왔어. 아, 큰일이다. 아, 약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 예, 패링. 찌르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인벤토리. 화염병 쓰는 방법 없나? 사용한다. 장비한다는 없나? 장비한다? Status. Inventory? 한 번에 파괴한다. 이게, 이게 아닌데? 어. 아, 이거 뭔가. 야, 이거 어떡하지? 교체. 어? 장비됐다. 화염병을 좀 써야겠어. 화염병. 화염병을 쓰자. 어, 뭐야?
어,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어떡해. 아. 야, 진짜 어렵네. 하... 아니, 이거 여기만 하는데 한, 한 시간 걸리겠는데요? 와, 이거 다시잖아. 와, 다시야. 오. 아, 또 소울도 잊어먹었잖아. 그냥 또 돌아가면 안 되는데? 아, 이게. 그냥 일, 일 내려가 볼까? 아, 무기 없어. 어, 더럽게 약하더라. 이거? 조용히 해라, 응? 달려오는 거 봐. 와. 어, 적들이 하나하나 다 위협적이야. 일단 다 죽여야겠지? 일단 다 잡읍시다. 우! 둘. 하나, 둘. 와, 순간 또 멍 때리게 되네. 아, 이걸 했어야 되는데. 뒤에서 찌르면은 이게 나간다는데. 아, 도대체 어, 완전 뒤에서 잡아야 되나? 그리고 발차기는 왜 나가는 거지? 아, 이해가 안 된다. 여기 하나 더 있었지? 하나 잡고. 야, 이거 다시 천천히. 어, 아, 이 구르기 버튼 누르면 빨리 내려가네.
아, 이놈을 잡아야 되는데. 어. 아이고. 어. 와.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뭐지? 와, 많이 달았어. 어, 제발 살려줘라. 어, 용이 불을 뿜어주네? 우와. 오, 싹쓸이. <laughs> 와. 아, 뭐야. 아, 뭐야. 아. 어, 여기 닿잖아, 나도. 아씨. 자, 이걸로 애들을 죽일 수 있어. 온다, 온다. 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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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러. 불 안 붙나? 맙소사. 불 안 붙나? 불 안 붙니? 불 안 붙나? 안 죽었나? 아, 안 죽었네. <laughs> 오, 위력이 엄청나요? <laughs> 아, 공짜, 공짜. 난 망했네. 아. 잡았고.
와, 아니 너무 어려워서 할 말 잃었어. 진짜로. 와, 어, 완전히 턴에 집중해야지. 어우, 이거 딴짓 했다가는 바로 죽게 생겼네. 와, 사방이 함정이야? 어렵다. 입이 바짝바짝 말라. 볼까? 와, 끔찍하다, 끔찍해. 아하. 아, 이거 어떡해. 아, 아, 나 이런 길이 제일 싫어. 아, 아, 진짜 화염병. 하, 진짜 힘들다. 와, 너무 힘드네. 뭐 이런, 이런 아이템 없나? 피 많아지는 아이템 없나? 인벤토리. 흑수정. 귀환의 뼈조각? 귀, 귀환? 아, 귀환할까? 마음 약해지네. <laughs> 아, 귀환하면 어떻게 된 거지? 아, 저 아까 죽었던 거 다 날아가는 건가? 하... 아, 진짜 미치겠다. 아니, 뭐 이거 귀환, 아, 이제 돌아갈 수 있는 길이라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았다. 뭐? 하... 아, 아, 맞짱 때문에 경직이 이렇게 심한데. 아, 정말 미치겠네. 아, 여러분, 아, 근성이 바닥에 났습니다. <laughs> 오늘은 아, 녹화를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아, 좀 쉬다 와야겠어. 아, 뒤에 용 놀고 있는 거 봐라, 이거. 아, 와, 뒤로 가면 갈수록 목도 바짝바짝 마르고, 어우, 아주 힘이 쫙쫙 탈진되는 게 느껴지네. 와, 어려워요. 진짜 어렵네요. 네. 아, 이건 그냥 컨으로 극복할 수밖에 없어. 약도 덜 먹어야 되고, 와, 또 죽으면 또 소울 날아가면 렙업도 안 되니까 이게 평생 제자리 걸음이고, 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아무튼 이 종종이 그 게임업계 얘기도 좀 하면서 게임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 이렇게 걸어 다닐 때는 얘기를 좀 많이 할 텐데, 또 게임이 또 시작되고 컨트롤이 많이 필요하면 저도 모르게 입이 해 벌어져서 아무런 말도 못 하겠거든요. <laughs> 그 집 말을 하면서 진짜 게임을 되게 잘하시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아우, 저는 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고, 예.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일단은 또 이게 지금 세 번째인가? 예, 네 번째 편에서 또 로스릭의 높은 벽. 아, 어제랑 똑같은 데서 시작을 하는데 그래도 컨이 좀 더 나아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여기서 끊고 여기 다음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